서쪽이라는 말을 들으면 해가 저무는 방향, 기운이 지는 방향과 같이 부정적인 이미지가 먼저 떠오르기도 하는데요. 서쪽은 금전운과 번영을 상징하는 중요한 방향입니다. 서쪽의 풍수가 좋으면 집 안으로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어 금전운이 상승하고 하는 일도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서쪽의 풍수가 나쁘다면 좋지 않은 기운이 집으로 흘러들어와 금전운뿐만 아니라 인간관계도 급격히 악화될 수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서쪽의 풍수를 통해 금전운을 높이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집 안과 집 밖의 서쪽 방향이 어떻게 되어 있어야 좋은지, 그리고 서쪽에서 오는 좋은 기운을 유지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금전운이 오르는 서쪽 풍수. 첫 번째는 서쪽이 집보다 높으면 길합니다. 서쪽 또는 북쪽이 집보다 높으면 길하고 낮으면 흉합니다. 반대로 동쪽과 남쪽은 낮은 지형이 길하고 높은 지형이 흉하다고 봅니다. 이 서고동저 지형의 풍수는 조선시대에도 철저히 지켜진 풍수 원칙인데요. 조선시대 왕이 살던 경복궁을 기준으로 보면 동대문보다 언덕 위에 지어진 서대문이 더 높습니다. 뿐만 아니라 남대문보다 북악산에 있는 북대문이 더 높은데요. 이처럼 서쪽 방향이 집보다 높아야 풍수의 길한 작용이 나타나고 금전운을 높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집의 서쪽이 낮은 경우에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 늘거나 돈이 계속 나가는 일이 발생할 수 있고 인간관계에도 문제가 생기기 쉽습니다. 뜻밖의 지출이 계속해서 생기는 경우, 주변과의 관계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집의 서쪽 방향이 낮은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집을 중심으로 반경 약 칠백오십 미터 정도의 서쪽 방향이 높은지를 확인해 보세요. 집을 기준으로 대각선으로 선을 긋고 이 선보다 서쪽이나 북쪽이 높으면 길한 것이고 반대로 낮으면 흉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금전운이 오르는 서쪽 풍수. 두 번째는 집의 서쪽에는 물이 흘러야 합니다. 집의 서쪽으로 연못이나 고여있는 물이 있다면 금전운에 좋지 않습니다. 수영장도 좋지 않은데요. 수영장 역시 물이 고여있는 것으로 간주합니다. 집의 서쪽으로는 강, 호수와 같이 흐르는 물이 있어야 금전운이 올라갑니다. 물은 흘러야 합니다. 물이 흐름으로써 좋은 기운을 만들고 그 좋은 기운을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물이 고여있기만 하고 흐르지 못한다면 좋은 기운을 가져다주지 못할 뿐만 아니라 고인물은 결국 썩게 되어 나쁜 기운을 가져오게 됩니다. 특히 금전운을 상징하는 서쪽에 고인물이 있다면 나에게 와야 할 금전운이 나쁜 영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금전운의 흐름이 좋지 않다고 느껴진다면 집의 서쪽 방향에 고여있는 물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서쪽 방향은 서쪽을 향해서 좌우 십오 도씩 총 삼십 도의 범위가 되는데요. 이 범위에서 약 칠백오십 미터 정도의 거리까지 연못이나 수영장이 있다면 금전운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이 오르는 서쪽 풍수. 세 번째는 집 안의 서쪽 축선에 차가운 물건을 피해야 합니다. 먼저 집의 축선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의 대각선으로 선을 그어 중앙점을 찾습니다. 이 점을 중심으로 북쪽을 기준 삼아 방향을 나누면 서쪽 축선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서쪽 축선에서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이 서쪽 축선에는 차가운 기운을 가진 물건을 절대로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집 밖에 고인 물과 같은 개념입니다. 냉장고, 어항, 정수기 등과 같은 차가운 것을 서쪽 축선상에 두면 서쪽에서 오는 기운, 특히 금전운이 집안에 들어오는 것을 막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차가운 기운을 가진 물건이 서쪽 축선에 있다면 반드시 다른 위치로 옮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서쪽에서 오는 금전운을 올리기 위해서는 어떤 풍수 인테리어가 있을까요? 집의 서쪽이 낮거나 또는 연못이 있더라도 이미 그렇게 되어 있는 환경을 바꾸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 풍수 인테리어를 통해 나쁜 기운을 완화하고 좋은 기운, 특히 금전운을 올리는 인테리어로 꾸민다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거울이나 크리스탈과 같은 반짝이는 물건은 서쪽 방향에 잘 어울리는 풍수 인테리어입니다. 거울을 서쪽 벽에 걸어두면 빛을 반사해 금전운을 증폭시키고 집안에 넓게 퍼뜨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크리스탈 장식품이나 크리스탈 공예품은 나쁜 기운을 정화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금이나 은으로 만든 장식품도 좋습니다. 금이나 은과 같은 보석은 눈에 띄지 않는 곳에 두어야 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액자와 같이 작은 소품으로도 금과 은으로 만든 물건들이라면 역시 집의 서쪽에 두었을 때 금전운이 올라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단, 이때 금과 은을 같이 두면 안 됩니다. 금과 은은 서로 성질이 반대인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금과 은을 같이 두게 되면 서로의 기운이 중화되면서 좋은 기운을 올려주지 못하고 풍수 인테리어로서의 효과도 줄어들게 됩니다. 금과 은 하나를 선택하셔서 꾸미는 것이 금전운을 올리는 풍수 인테리어가 되겠습니다. 복을 상징하는 도자기, 금전운을 상징하는 돼지, 복을 기원하는 물고기 조각상 등을 서쪽에 두면 집안으로 들어오는 금전운이 강해집니다. 특히 금고 또는 금전수와 같이 재물과 풍성함을 상징하는 물건이나 그림을 집의 서쪽에 배치하면 금전운을 더욱 강하게 맞이할 수 있습니다. 서쪽 방향에 특히 좋은 색은 흰색, 금색, 은색, 노란색입니다. 흰색은 순수함과 평화를, 금색은 금전운과 번영을 상징합니다. 서향창에 흰색 커튼을 설치하거나 거실 서쪽 벽에 금색 액자를 걸어두면 밝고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옵니다. 은색은 고요함과 깨끗함을 상징하는 색으로 금전운을 끌어들이는 데 좋습니다. 집의 서쪽으로 은색의 장식품을 두면 금전운을 높일 수 있는데요. 서재가 있는 경우 서재 책상에 은색의 소품을 배치함으로써 집중력과 금전운을 동시에 강하게 할 수 있습니다.
노란색은 활기차고 긍정적인 기운을 상징합니다. 서향인 창문 근처에 노란색 꽃을 놓거나 노란색 쿠션과 같이 노란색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소품 등을 활용하면 금전운에 좋습니다. 금전운이 오르는 서쪽 풍수, 네 번째는 청결입니다. 서쪽 방향에 먼지가 쌓여 있거나 더러워져 있으면 금전운뿐만 아니라 인간관계도 나빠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집안의 서쪽 방향을 깨끗하게 유지하면 금전운과 인간관계도 빛나게 될 것입니다. 서쪽에서 오는 금전운을 맞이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집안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금전운은 깨끗한 곳을 찾아갑니다. 청결은 금전운을 부르는 풍수의 기본이라는 점을 잊지 마세요. 금전운이 오르는 서쪽 풍수, 다섯 번째는 화목입니다. 서쪽 방향에서 오는 좋은 기운을 높이는 행동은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좋은 관계를 만드는 것입니다. 가족이 모여 식사를 하거나 소파에 앉아 대화를 하고 손님을 대접하는 공간은 서쪽 방향이 어울립니다. 서쪽 방향에 모여서 가족 간의 화목을 도모하면 집안의 전체적인 기운이 상승하게 됩니다. 반대로 화를 내거나 다투고 게으름 피우거나 거짓말을 하는 행동 등은 집안 전체의 기운을 낮추기 때문에 서쪽 방향에서는 최대한 피해야 하는 행동입니다. 지금까지 서쪽 방향이 가진 풍수의 비밀과 금전운을 올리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풍수는 공간과 기운의 조화를 통해 삶의 질을 높이는 지혜입니다. 이를 통해 금전운뿐만 아니라 내 주변의 좋은 기운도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행운과 긍정적인 기운을 가져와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과 풍요가 가득하길 기원합니다.